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일주일에 인스턴트 음식을 몇 번이나 드세요? 우리 아들이나 또 딸이나 손주들 보면은 걱정이 돼요. 왜냐면은 저녁에 늦게 막 전화만 하면은 배달이 금방 오잖아요. 그때 맛있게 막 먹는데 그냥 몸이 그대로 있는 게 아니고 살이 통통하게 찌게 돼 있잖아요. 초등학교 아이들도 아침에 일어나면 체중계에 올라가요. 올라가가지고 50g만 빠졌다고 막 좋아하고 이런 모습을 볼 때에, 아, 이제 우리가 비만과의 전쟁이라 하더만 우리가 생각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게 왜 살이 찌는지를 아셔야 돼요. 우리 몸에는 음식을 소화하는 데 쓰이는 소화효소가 있고요. 또 대사효소, 먹은 음식을 이렇게 대사, 혈액도 순환시키고 또 세포에도 갖다주고 발끝에서 머리 끝까지 또 인슐린을 내보내고 호르몬 이렇게 보내고 이런 작용을 하는 대사 호르몬이 있는데, 여러분이 과식을 하면은 이 소화효소가 부족하니까 대사효소를 가져가서 이렇게 써버리니까 대사효소가 해야 될 중요한 일을 하지 못하고 이 먹은 음식들이 쓰레기로 쌓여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음식이 내 몸 안에 오래 머물게 되면 안에 가스가 찰까요, 안 찰까요? 우리 음식물 쓰레기통에 음식을 넣어놓고 한 며칠만 있어도 여름 날씨에는 하루만 있어도 막 썩는 냄새가 나잖아요. 그런 광경이 내 몸 안에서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피를 탁하게 하고 질병이 오게 하고 그렇게 되는데, 근데 이런 것들을 바꿔주니까 장이 깨끗해지니까 장에서 피가 만들어지니까 몸이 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중요한 질병이 있더라도 음식은 먹어야 되잖아요. 중환자실에 있는 환자도 보호자들이 아유 전복죽을 끓여줄까, 곰국을 줄까, 뭐 된장국을 줄까, 환자에 대한 식사를 고민을 하는데 그 식사 고민하지 않도록 해주는 게 야채와 채소 속에 있는 충분한 효소입니다. 그 효소만 들려줘도 여러분의 피가 맑아지는 거예요. 아까처럼 여러분들이 이런 음식, 인스턴트 음식을 많이 먹고 저녁에 과식하고 폭식하고 이런 음식들이 내 몸에 효소가 충분하다면은 몸의 부패를 막아주는 거예요. 부패가 있다는 것은 몸에 가스가 차고 많이 먹었더니까 방귀도 굉장히 독한 방구들이 나옵니다. 늘 제가 얘기를 하죠. 여러분 고기 먹었을 때 하고 채소 먹었을 때 방귀 냄새가 달라요. 그리고 고기를 먹었을 때 하고 채소 과일을 먹었을 때 하고 몸에 가벼운 차이가 다릅니다. 우리가 음식을 한번 먹고 소화시키는데 걸리는 에너지가 마라톤 1구간 뛰는 거와 똑같아요. 그래서 많이 먹고 나면 여러분이 아이고 배불러 죽겠다 이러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이 음식을 소화시키려니까 너무 힘든다는 거예요. 이제 채소 먹었을 때는 이상하게 몸에 가볍고 이렇게 되는 걸 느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몸에 어떤 음식이 좋아하는지 이걸 잘 살펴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지금은 늘 그러죠. 여러분이 오늘 하루 잘 먹는 것이 10년 후에 내 건강을 좌우하는 겁니다. 저는 비움으로 건강을 경영하라 책을 써냈는데 이 책 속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 필요한 것들이 많이 적혀 있는데 이제 사보지 않으신 분들은 밑줄 긋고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인스턴트 음식을 이제 먹었어요. 맛있게 먹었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떻게? 아파트 5층에서 그냥 뛰어내리면 온몸이 다 다쳐요. 근데 밑에 매트리스 깔면 뛰어내려도 덜 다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왕에 먹은 음식들, 인스턴트 음식, 피자, 통닭 있으면 맛있는 거 안 먹는 것도 스트레스예요. 그죠? 참기름이 팍 발려있는 김밥, 그거 안 먹는 게 오히려 더 스트레스예요. 근데 그걸 먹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뭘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걸 먹은 다음에는 하루쯤 풍성한 야채를 꼭꼭 씹어서 드셔봐요. 튀김할 때에 고기를 튀기고 나면 기름이 뻑뻑해지거든요. 근데 그때 양파나 이런 거 야채를 튀기면 기름이 다시 맑아져요. 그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인스턴트 음식을 이왕 먹었다 그러면은 그 이튿날이나 바로 직후에 야채 주스나 아니면 야채 식이섬유를 꼭꼭 씹어서 드시게 되면은 아파트 5층에 뛰어내릴 때에 매트리스 까는 거와 똑같아요. 이거를 미리 먹고 인스턴트나 치킨을 먹으면 더 좋겠죠. 이렇게 꾸준하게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 몸이 좋아지고 나면은 몸이 싫어하는 음식은 안 땡겨요. 하루에 과자를 10,000원씩 먹었는 친구가 이 몸을 해독하고 나니까 과자를 찾지 않아요. 믹스커피를 하루에 8잔 먹던 사람이 자기 몸이 좋아지니까 몸에 해로운 것은 당기지를 않는다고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작은 생활 상식이라도 알고 계시면은 여러분의 삶 속에 건강한 에너지가 이렇게 오면 건강하면 어떻게 돼요? 저 길가에 있던 좋은 에너지가 내한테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몸이 이렇게 막 침침하고 우울하고 그러면 컨디션 나쁘고 이러면은 일의 능률도 안 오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먹는 음식이 여러분의 건강과 여러분의 미래를 좌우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는 이 왕언니한테 큰 힘을 주는 겁니다. 아셨죠?